전염병, 핵무기, 테러 등 많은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전문가들이 생각한 원인이 궁금해진다. 이에 최근 영국의 한 교육지가 과학, 의학, 경제학 노벨상 수상자 50명을 대상으로 인류 멸망을 일으키는 요인을 조사했다. 그 결과 우리가 예측 가능한 대답들도 나왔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답변들도 있다. 노벨상 수상자 50명이 말하는 인류 최대의 위험 11가지를 모아봤다. 1. 페이스북 노벨상 수상자 1명이 세계 최대 규모의 SNS인 페이스북을 인류 멸망 원인으로 꼽았다. 페이스북이 약 20억 명에 달하는 방대한 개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만약 악용된다면 개인정보가 노출될 가능성이 크며 악성 애플리케이션 감염 등 보안 문제가 크게 발생할 수 있다. 2. 마약. 또 다른 노벨상 수상자 1명은 인류 멸망의 원인으로 마약을 택했다. 요즘은 인터넷과 SNS를 통해 쉽게 마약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최근 한국에서 논란이 됐던 좀비 마약인 스파이스의 위험성도 커지고 있다. 한국에서는 지난해 기준 검거된 마약류 사범은 역대 최대인 1만 4천 명을 기록하기도 했다. 3. AI 노벨상 수상자 2명은 AI, 인공지능을 인류 멸망의 원인이라고 밝혔다. 최근 이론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은 AI를 사람의 힘으로 통제 불가능한 시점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며 하루빨리 규정을 만들어야 한다고 밝혔다. 더불어 테슬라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 역시 AI의 위험성을 호소한 바 있다. 4. 불평등 노벨상 수상자 2명은 불평등에서 오는 빈부격차가 인류 최대 위협이라고 선택했다. 21세기의 자본을 쓴 프랑스 경제학자 토마 피케티는 빈부격차는 경제 시스템이 크게 변화하지 않는 한 앞으로도 유지된다고 전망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경제 격차가 벌어지면 무질서가 횡행하고 전쟁도 발생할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 5. 노벨상 수상자 3명은 원리주의 테러리즘이 인류 멸망의 원인이라고 밝혔다. 계속되는 이슬 테러로 전 세계가 테러 공포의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 전문가들은 만약 이들에게 핵무기 또는 생화학무기를 준다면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다. 6. 진실의 왜곡 노벨상 수상자 3명은 대중을 혼란스럽게 하는 가짜뉴스를 인류 최대의 위협이라고 말했다. 가짜뉴스는 뉴스의 형태를 띤 채 유통되는 가짜 정보를 뜻한다. 미디어가 송출하는 가짜 정보에 대중이 휩쓸리기 쉽다. 7. 무능한 세계 지도자 3명의 노벨상 수상자들이 무식한 지도자를 인류 멸망의 원인으로 꼽았다. 지난 미국 대선 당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인종차별 발언, 멕시코의 장벽 설치 등 단지 표를 얻기 위한 공약을 내걸었다. 전문가들은 인류의 진정한 위협을 잘못 판단한 리더가 선출된다면 끔찍한 미래를 맞이한다고 경고했다. 8. 인간의 부정적 심성 4명의 노벨상 수상자들이 인간의 이기심, 불성실, 인간성 상실을 인류 최대의 위협이라고 선택했다.
전문가들은 인간의 악한 심성은 걷잡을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진다고 강조했다. 9. 전염병 노벨상 수상자 4명이 전염병이나 질병을 인류 멸망으로 밝혔다. 전문가들은 과거 14세기에 유행한 흑사병 사태 같은 일이 앞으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할 수 없다고 전했다. 현재 현대사회에서도 메르스 등 신종질병에 대한 경고는 항상 제기되고 있다. 10. 핵전쟁 12명의 노벨상 수상자들이 핵전쟁을 인류 최대의 위협이라고 입모아 말했다. 북한이 단독으로 핵실험을 단행하며 국제정서는 급격히 혼란스러워졌다. 수많은 사람이 핵에 대해 공포감을 갖고 있으며 두려워하고 있다. 11. 인구 증가, 환경 문제 18명이라는 많은 노벨상 수상자가 인류 최대의 위협으로 인구 증가와 환경 문제를 꼽았다. 세계 인구는 2050년까지 97억 명, 2100년 112억 명에 달한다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다. 여기에 기후변화에 따른 자연재해가 잇따라 발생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디지털 뉴스팀.